페이지 뭐부터 고쳐야 되죠? 그렇죠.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연산자를 플러스로 고치고 뒤에 있는 걸 마이너스 고쳐줍니다. 그리고 통분합시다. 3을 곱해줘서 앞에 12분의 3이 되는 거죠. 됐지? 자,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가 더 우세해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없애줘야 될 것 같은데 얘가 1이고 얘가 3이니까 어떻게 해결이 안 되네요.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줍니다. 그럼 13이 되는 거고, 그치? 12분의 3이 되는 거고, 플러스 얘를 섞어, 얘를 만났어. 그치? 의미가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들이 뭐가, 자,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12분의 3과 마이너스 12분의 13은 마이너스가 더 우세합니다. 얼만큼 더 우세합니까? 10만큼. 이렇게 적어주면 안 되죠. 약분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6분의 5가 정답이 되겠네. 오케이. 이해되니? 자, 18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니죠. 19번 해봅시다. 얘가 플러스 플러스 고쳐지지. 그리고 얘는 6은 그대로 놔두고 통분하기 위해서 여기 3을 곱해줘서 6분의 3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얘는 굳이 가분수로 바꾸지 않아도 되겠죠. 왜냐하면 플러스 자기들끼리 플러스끼리 만나게 되는 거니까 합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과 6분의 4가 됩니다. 그리고 약분, 이렇게 약분되죠. 1과 3분의 2 해결됐습니까? 얘는 곧 누구죠? 3분의 5 이렇게 정답을 해도 되는데 뭐 굳이 이렇게 해도 됩니다. 다음 거 몇 번 해볼까요? 텔레파시 한번 통하나 볼까? 몇 번 해줄까? 오, 28번 해볼게요. 28번. 네, 28번 말고요. 21번 할게요. 자, 21번. 얘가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마이너스로 바뀌는 변화. 이해됐죠? 그리고 누가 더 우세합니까? 마이너스가 더 우세하네요. 얼만큼요? 몰라요. 1.34에서 0.55 차이를 구하기 위해서 부호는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그럼 9, 여기는 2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0 되고 12가 되는 거죠. 그러면 7, 0.79가 됩니다. 마이너스 0.79만큼 얘가 더 우세합니다. 이해돼요? 그럼 답은 마이너스 0.79 할 수 있겠죠? 네, 파이팅 하세요.